샷.
수 아무것도 안 나와버렸고, 이젠 기대도 하지 않는다.
마음이 식는다.
땡강이 7억이 넘어. 팔찌 안 나온다니까요.
퓨리키님,
네?
채널 옮기고 싶어요? <laughs> 왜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어?
<laughs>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laughs> 웃긴 사람이네.
아키 said, 옮기고 싶으면 당당하게 말해요. 옮기고 싶다고.
아키님이 채널 정하시죠?
아, 아니, 피리키님.
아키님이,
사양합니다.
네?
아니, 개웃기네. 아, 노래를 부르길래 한번 물어보니까 <laughs> 대답이 없어.
갑자기 이걸 나한테?
웃겨, 진짜.
진짜 말해요?
아키님 채널 정하시죠? 가게?
아니, 아니, 피리키님. <laughs> 피리키님한테 물어봤잖아요.
안 나오면 뭐라 할라 그러죠?
인체 가죠.
레온장 said, 해봐.
피리키님, 이체 가고 싶어요?
아니, 3일 남았잖아요. 네.
이체 가고
가시죠.
아키 said,
싶어요?
네.
그러면 다음 주부터 공대장 하세요.
오채 가고 싶음.
아, 팔찌에서 돌죠.
레온장 said, 기역.
팔찌에서 돌죠. 오체 갔는데?
돌아와, <laughs> 빨리. 아,
오체 가죠. 아, 오체 가죠.
아키 said, 히읗.
아니,
피리키님이 공대장 할 거 아니면은 팔체에서 가요, 그냥.
돌아오래 레온장.
<laughs> 갔다 왔어, 어떡해.
레온장 said, 유.
두 분이서 합의 보세요, 두 분이서.
아키 said, 거봐 내 말 안 먹힌다니까. 레온장 said, 울었어야지.
음.
으.
펫 꺼내주세요, 펫.
아니, 나는 퓨리키님한테 물어봤는데 왜 다른 사람들이 다 난리야.
아키 said, 으 이 나이 돼서 어케 우냐.
개웃김.
<laughs> 웃겨. 아키님 TTS가 더 웃겨.
레온장 said, 가오바.
아니, 근데 웃긴 게, 아키님 말 들어주고 있는 건 레온장밖에 없어.
아키 said, 너 가오 없어?
불쌍해.
이게 또 채널 옮기면은 파티 번호가 꼬이니까.
레온장 said, 없어.